올려가야겠다. 제목을. 프리셉터 역태움 <laughs> 동영상.
어, 역대용. 화장 좀 하고 나와라, 촬영을.
아니요, 우리 님들은 상관 안 해요.
님들 가족이잖아요.
우리 님들은 상관 안 해요. 내가 화장하던 안 하던.
네, 나 출연하는 거야? 그러면 나 출연료 주는 거야?
아, 그래요. 그런 출연료요?
지금 있다고.
출연료요?
어. 저도 주먹밥 입니다. 이런 건 또 이렇게.
저기요.
<laughs> 여러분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저기 속을 보여줘야지.
보이시죠?
오, 배운 건 있어가지고 손으로 다 넣는 것 봐라.
다 먹고 나서 이거 쌓인 거 이제 찍어야지.
그래, 영상?
안 찍혔다. 다시 풀어봐. 다시 놔봐.
근데 노잼이면 다 잘라버릴 거예요.
뭐, 오늘?
<laughs> 노잼이면 못 올려요, 못 올려.
너가 제일 노잼.
무거운 좀. 뭐요?
왜 그
근데 스트레칭 위주로 PT를 하면은
스트레치 하면서 뭐 하체 운동 뭐 약간 이런 식.
하체에 근육 좀 생겼어요?
그래도 유명해.
<laughs> 왜요? 누가 유명했어요? 아, 본인이요? <laughs> 아, 본인이 유명하셨다고요?
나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. 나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.
아, 왜요? 키가 커서요?
나 그래서 부학회장이었어. 중학생 때.
아니, 예쁜 거하고 부학회장하고 뭔 상관이야?
원래 부학회장은 약간 이쁜 애들 약간 부학회장 할 생각 없냐면서. 그래서 처음 보는
아, 부학회장까지 하고 아주 스펙이 쩌네.
야망 있는 여자.
그땐 예뻤나 보네, 더.
지금
옛날에 그 어디 갔냐?
큰일 났어. 나 거의 8kg 찐 거 알아?
8kg요?
오늘 안 됐는데 저번에 이틀 전에 됐을 때 2kg가 더 늘었더라고.
그러면 오늘은 1kg 더 늘어서 3kg.
스트레스 받고 계속 먹으니까.
그래요. 내가 그릇 적어요.